장로님 오늘도 녹음 안 하시나요?
예, 우리 며칠이죠? 7월 25일 새벽 예배 주기도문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저희 찬송가 545장입니다. 545장, 그리고 통합은 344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네, 오늘은 말씀이 심하게 짧기 때문에 찬송을 한 장 더 하겠습니다. 546장, 이거 다음 장이죠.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이 아침에 저희 중보함으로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그 목사님과 전도사님 그 졸업식 관계로 출타 중이십니다. 주일 새벽에 돌아오시는데 여정 가운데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이영길 장로님 그 스트로크로 인해서 지금 계속 좀 힘들게 병원에서 생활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자주 찾아가 보지는 못하지만 이 시간 함께 또 중보함으로 성령님 도우시어서 속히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한국으로 나가서 계시는 우리 성도님, 또 타주로 방문하시는 성도님, 또 기억나시는 대로 교회 지체들을 위해서 중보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되고 귀한 날 주셔서 저희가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주님을 높이며 또 맡겨주신 교회, 하나로 묶어주신 교회 위에 중보의 기도로 먼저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목사님과 우리 전도사님, 또 전도사님 그 학업을 잘 마치시고 졸업식 참석차 LA 쪽으로 가셨습니다. 모든 여정 가운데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고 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심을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선한 능력으로 충만케 채워 주시옵소서. 또 우리 힘들고 지친 상황에 계신 우리 이영길 장로님, 하나님 굳건하게 날마다 날마다 강하게 붙잡아 주시옵시고 또 치료의 광선을 보이시사 하나님께서 그 심령의 평강을 먼저 허락하여 주시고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 보좌 앞에 서는 그날까지 하나님 모든 저희의 시간이 찬양으로 또 예배로 말씀을 듣는 것으로 채워지게 하시옵소서. 고국을 방문하는 우리 자매님 계십니다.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아버지 건강을 또 지켜주시옵소서. 타주로 또 여러 가지 일로 또 여행 중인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성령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이렇게 오늘 이렇게 많이 오시면 안 되는데. <laughs> 네, 목사님께서 우리 또 졸업식차 LA 쪽으로 오전도사님하고 같이 가셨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부탁을 하셨는데 제가 대답은 항상 열심히 해요. 제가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근데 그러고 나면 정말 하얘집니다. 하얘져. 그래서 어제 밤에는 밤을 새서라도 좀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해야 되겠다 했는데 솔직히 잠들었어요. 그래서 아마 3분이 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저희가 뭐 성경 한 구절 또 그런 거를 이렇게 깊이 팔 능력이 저한테는 없기 때문에 오늘 성경의 가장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 와우. <laughs> 요한계시록이 드는 생각이 어떠세요? 요한계시록 하면 첫 번째로 이렇게 떠오르는 것들을 보면 심판의 말씀, 또 뭐 여러 가지 환난들이 나오죠. 뭐 재앙들, 뭐 대접 재앙, 뭐 나팔 재앙, 그런 재앙에 관한 말씀, 그리고 짐승의 표, 네, 그런 것들이 먼저 떠오르는 게 저도 마찬가지로 그런 생각으로 요한계시록이라는 책을 접했었습니다. 근데 자세히 살펴보면 요한계시록에는 가장 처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승리자이시고 또 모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시며 그 위엄의 아름다움의 영광의 왕이심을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먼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을 제외한 나머지 책 중에서 가장 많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또한 승리의 함성으로 가득 차 있는 책입니다. 크게 7가지의 찬양곡이 계시록에 담겨 있는데 4장에서는 창조의 노래가 있습니다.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요. 또 5장에서는 구속의 노래가 있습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피로 사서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심을 그 노래하는 것입니다. 7장에는 구원의 노래가 있고요. 앞으로 구원받을 백성들이 보좌에 모여서 찬송하는 그 모습들을 묘사하고 있고, 또 여러 무리가, 큰 무리가 가지를 들고 흰 옷을 입고 그 보좌 앞에 서서 구원하며 구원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또 저희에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장에서는 승리의 노래가 있습니다. 전쟁이 그치고 모든 어둠의 영이 패배하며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십자가로 승리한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15장에서는 모세의 노래라고도 제목을 붙이기도 했는데요. 또한 어린 양의 노래라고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 전파의 결과로 모든 족속들이 주께로 와서 경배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19장에서는 역사의 종말에 관한 노래입니다. 바벨론, 저희가 속해 있는 이 사단이 권세 잡고 있는 이 나라는 반드시 무너질 것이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무리가 다 무너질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9장에서 또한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노래가 있고요. 역사가 모두 마친 후에 영원한 나라의 시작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계시록은 단순하게 저희에게 무서움과 공포, 그 떨림을 당연히 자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그와 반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곧 저희들의 미래의 모습이죠. 예, 그 모습들을 너무나 많은 부분에서 묘사하고 있는 그런 책이고요. 그리고 더불어 여러 가지 그 밖에 여러 부분에서 저희가 저희에게 주실 복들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예언을 말씀을 지키는 자들에게 복이 있을 거라 말씀하셨고, 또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두루마기를 빠는 자, 즉 저희의 심령을 날마다 그리스도와 더불어 하나님께 거룩함으로 드리는 자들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에 대한 좀 생각을 저희가 다시 한번쯤 잘 정리를 해서 어찌 보면 저희가 돌아갈 본향의 모습을 가장 정확하게 묘사하고 저희로 하여금 소망을 갖게 해주는 책이 아닌가, 예, 그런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도 밤에도 금요 철야 찬양이 있죠. 예배가 있죠. 그래서 함께 모여서 많은 분들이 모여서 저희를 구속하시고 저희의 구원을 이끌어 가시고 완성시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고 또 찬양하는 그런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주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기 위해서 지으시고 또 저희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어서 이 일을 저희 힘이 아닌 하나님의 그 동행하심으로 감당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 삶 가운데 환난과 어려움이 없을 수 없겠지만 하나님의 뜻을 말씀 가운데 명확하게 보여주신 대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또 기도를 놓치지 않는 그런 저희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교회를 통해서 드러나고 또 많은 심령이 다친 영혼들, 또 하나님과 멀어진 영혼들이 이곳에서 회복과 또 기쁨을 누리는 그런 제단으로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온전히 주님께 의탁합니다. 저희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들 주께서 아시오니 주님 저희들에게 감당할 힘을 또한 공급하여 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저희 입술에서 찬양과 기도가 끊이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예.